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여러분들 어, 저희가 코인 매매도 같이 하고 계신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주식에 대한 이제 담당을 통해서 이제 국내 주식의 좋은 종목들을 스윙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게끔 잡아드리고 있지만, 저희는 이제 많은 프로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진 중에서도 비트코인 트레이딩을 굉장히 잘하시는 이제 어, 저희 프로진이 우리 회원님들한테 비트코인에 대한 트레이딩으로도 정말 수익을 극대화 시켜드리고 있는데 불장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방송에서 비트코인 연내 일억 다시 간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끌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었습니다. 오늘 촬영 기준으로 시월 이십구일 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구천팔백만 원대를 다시 한번 달성을 하면서 조만간 또 일억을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큰 흐름, 그리고 대표적인 비트코인, 여기에 대한 좀 시세의 사이클이라든지 거시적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멘텀에 따라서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는 거고, 저는 그걸 통해서 국내 주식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큰 틀 속에서 직접적인 코인에 대한 트레이딩 또한 저희는 전문 프로진을 통해서 거기에 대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도 굉장히 잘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한 트레이딩도 당연히 너무나 잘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한 자산 증식을 위해서 다방면으로 가리지 않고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정말 한 번에 올인원으로 알려드리는 그런 곳은 저희밖에 없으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주식과 코인에 대한 관련 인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저희 채널에서 드리지 못한 핵심 정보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아경제TV 핵심주 신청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누르시고 공일공 오칠오공 삼이이팔 번호로 문자 정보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또는 카카오톡에서 모아경제티비를 검색하시게 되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력 보시고 수익 잘 나면 연회비 구만 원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돈 되는 정보만 딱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시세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에 따른 이제 국내 주식도 투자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산업 사이클을 좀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랑 직접적인 투자 포인트를 좀 끌고 갈 수 있는 명확한 관련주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거래소에 대한, 국내 거래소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좀 더 움직임이 강하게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우리가 좀 투자 포인트로 잘 체크를 하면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시세에 따른 국내 주식 투자 포인트를 잘 캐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시장은 이제 앞으로 상방에 대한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제가 이제 과거에 일억을 찍기 전에 이때 당시에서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상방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전에 했던 영상 보시면 되시겠죠. 비트코인의 상방에 가는 이유, 이때 당시에 투자 포인트는 굉장히 많았던 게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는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전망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 다르다. 이제 선물 이티에프는 나와 있었지만 현물 이티에프는 승인이 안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블랙록이 이번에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기 때문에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최대 자금 운용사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여기서 만든 이티에프는 지금까지 거의 두 번인가 빼고는 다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그거는 어, 얘네가 잘 만들어서 확률이 높은 것도 있겠지만 될 것만 etf 신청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이번에 블랙록이 직접 나선 거는 이제 etf 승인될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증권가에서도 거의 뭐 etf 승인이 거의 뭐 기정사 사실이 됐다라고 이미 기대감을 끌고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etf 승인이 되는 그런 기대감으로 먼저 올라가기 시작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etf 승인이 나타나고 나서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 보여졌지만 결국엔 일억까지 달성을 하는 그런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etf 플러스에서 반감기 사이클이 또 겹치죠. 전에 우리가 고점 한 팔천만 원인가 고점을 찍고 내려왔던 구간이 반감기 사이클이 도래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 여기에 대한 유동성 자체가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비트코인은 인위적으로 개수를 더 늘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유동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유동성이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반감기 사이클이 올 때마다 비트코인에 대한 시세 상승은 어느 한 공식처럼 이제 올라가는 사이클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어 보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맞물려서 etf 승인까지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기관들에 대한 매수 자금, 그리고 여기 이거에 대한 사이클 호재들에 따른 투자자들의 매수 사이클, 그리고 반감기로 인한 유동성 부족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일억 이상을 분명히 갈 거다라고 제가 과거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최근 들어서는 이제 경기 자체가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전쟁하는 국가들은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중동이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아니면 중국에 대한 부자들도 금이나 비트코인으로 안전자산, 내 자산을 가치가 떨어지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좀 자금을 헤지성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부자들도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보유를 하려고 하고 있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 부자들은 굉장히 많죠. 해외적으로도. 그래서 많은 부자들에 대한 자금들도 이쪽으로 쏠리고 있다 보니까 어지간하면은 무너질 시장은 아니다. 우리가 뭐 트레이딩으로 바라보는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 잘 하셔야겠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지금 사이클에서 크게 무너질 만한 이슈는 딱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양자 컴퓨터 같은 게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은 핵융합 에너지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좀 프로그램 해킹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보안성에 대해서 좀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한 건데, 예를 들어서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해킹이 가능하다. 이 코드가 이제 수시로 바뀌는 비트코인에 대한 안정성, 블록체인이 뚫린다, 보안망이 뚫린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 휴지 조각이 되겠지만 그거는 나중에 얘기고 지금 당장은 거기에 대한 우려감이 나타날 만한 구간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비트코인에 대한 사이클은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많은 자산가들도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성이 높지 않을까. 비트코인은 가짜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내 진짜 돈을 가지고 가짜 돈을 왜 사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우리가 사용하는 현금도 사실상 종이 쪼가리죠. 근데 이 종이 쪼가리에 수요와 공급을 통해서 의미를 새기면서 그게 돈에 대한 가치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희소성과 우리에 대한 자금을 통해서 의미 부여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만한 가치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기업 주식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위지트라든지 우리기술투자, 그러면 블록체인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top pick 종목 뭐 당연히 우리기술투자긴 한데요. 제가 비트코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게 일억 갈 때 우리기술투자는 만 이천 원대를 이제 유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닥권 구월 말쯤에 중순쯤에 한 육천구백 원, 칠천 원 요때 말씀을 드리고 지금 구천오백 원까지 급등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더 많이 갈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투자 포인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어떤 대응 라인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투자 포인트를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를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부분에 대한 이제 우리 기술 투자 관련된 대응 방법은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멤버십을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월 육만 원만 투자하시면 제가 매주 한 삼 회 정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top pick 종목, 산업 속에 있는 top pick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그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을 좀 자세하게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멤버십 영상까지 꼭 확인하셔서 투자 포인트 꼭 잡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나는 비트코인에 직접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면은 비트코인으로 어마무시하게 어, 성적을 보여주고 계신 우리 비트코인 프로진께서 어, 여러분들을 직접 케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로 일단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연락 주셔가지고 많은 인사이트 받아보시고 많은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